고요한 밤 혹은 분주한 아침, 여러분의 삶은 어떤 모습인가요? 때로는 잔잔한 호수 같다가도 예고 없이 불어닥치는 거센 풍랑에 흔들리는 작은 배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성경 속 한 이야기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널리 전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네 장과 다섯 장에 기록된 이야기입니다. 어느덧 날이 저물고 저녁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제자들은 무리를 남겨두고 예수님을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호수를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작은 배들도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집채만 한 파도가 배를 덮쳐 배 안에는 금세 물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배의 뒤편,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깊이 잠들어 계셨습니다. 죽음의 공포에 휩싸인 제자들은 황급히 예수님을 깨우며 외쳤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잠에서 깨어난 예수께서는 바람을 꾸짖으시고 성난 바다를 향해 명령하셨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러자 놀랍게도 미친 듯이 불던 바람이 멎고 바다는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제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순종하는가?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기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예기치 못한 인생의 풍랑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쉽게 두려워하고 절망하는지요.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갈등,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라는 폭풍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잊고 홀로 허우적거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왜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폭풍을 잠재우신 예수님과 제자들은 마침내 호수 건너편 거라사 사람들의 지방에 도착했습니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리시자마자 무덤 사이에서 한 남자가 달려 나왔습니다. 그는 더러운 영, 즉 악령에 사로잡힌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무덤을 거처로 삼았는데 어찌나 힘이 센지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묶어둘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 번 쇠고랑과 쇠사슬로 묶어보았지만 그는 쇠사슬을 끊고 쇠고랑을 부수어 버렸습니다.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밤낮으로 무덤 사이나 산에서 소리를 지르며 돌로 제 몸을 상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한때는 그 역시 누군가의 사랑하는 아들이었고 다정한 이웃이었을지 모릅니다. 총명하고 미래가 기대되는 청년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악한 영에 사로잡힌 그의 영혼은 완전히 파괴되어 인간의 존엄성을 잃어버린 채 살아있는 시체처럼 고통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예수님을 본 그는 달려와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를 사로잡은 악령의 목소리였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더러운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악령이 대답했습니다. 내 이름은 군단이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군단, 즉 레기온은 당시 수천 명의 군인으로 이루어진 로마 군대의 편제를 의미합니다. 한 사람의 영혼 속에 수천의 악한 영이 들어가 그를 지배하고 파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사탄과 악령의 존재에 대해 분명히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의 세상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의 악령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것은 음란과 성적인 타락의 영일 수 있습니다. 거짓과 속임수의 영일 수도 있고 통제되지 않는 분노와 폭력의 영일 수도 있습니다. 마약과 술, 도박과 같은 중독의 영, 그리고 우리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탐욕과 시기의 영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미디어와 문화는 온통 이러한 죄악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원치 않아도 끊임없이 이런 것들에 노출되며 유혹에 넘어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호기심으로 시작한 죄가 반복될수록 우리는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져 결국에는 그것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정욕과 악한 본성의 노예가 되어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신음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셨습니다. 그분은 권위 있는 목소리로 다시 한번 명령하셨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폭풍우 치던 바다를 잠잠케 하셨던 바로 그 음성이었습니다. 그 순간 남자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경직되었던 근육이 이완되고 손에 쥐고 있던 돌멩이가 힘없이 떨어졌습니다. 짐승처럼 광기로 번뜩이던 눈빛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맑은 이성의 빛이 돌아왔습니다. 파괴되었던 한 인간의 영혼이 온전히 회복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제자 중 한 명이 다가가 그의 얼굴에 묻은 피를 닦아주었고 다른 제자는 옷을 가져와 그의 몸을 가려주었습니다. 이야기 속에는 세 가지의 기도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오직 하나의 기도만이 응답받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는 악령들의 기도였습니다. 마침 그곳 언덕에는 약 이천 마리나 되는 거대한 돼지떼가 먹이를 먹고 있었습니다. 악령들은 예수님께 간청했습니다. 우리를 돼지떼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저는 종종 이 구절을 묵상하며 지옥이 얼마나 끔찍한 곳일지 생각해봅니다. 악령들조차 지옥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차라리 미물인 돼지의 몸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택할 정도라면 말입니다. 지옥은 성경에서 무서운 폭풍, 슬픔의 장소, 고통의 장소, 바깥 어두운 곳, 그리고 불못이라 불립니다. 이 모든 표현이 의미하는 것의 본질은 바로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는 것, 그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어쩌면 우리 중 일부는 이미 이 땅에서 지옥을 경험하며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채 살아가는 삶, 그 자체가 바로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이 힘든 이유는 배우자나 자녀, 혹은 사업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하나님과의 단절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십자가에서 당신을 위해 죽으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당신을 돕기 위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두 번째 기도는 마을 사람들의 기도였습니다.
돼지치던 자들이 마을로 달려가 이 모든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려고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미쳐 날뛰던 그 사람이 옷을 입고 온전한 정신으로 예수님 곁에 앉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에 먼저 들어온 것은 기적적으로 회복된 한 영혼이 아니라 절벽으로 떨어져 몰살한 돼지떼, 즉 자신들의 재산적 손실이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움에 떨며 예수님께 간청했습니다. 부디 우리 지방에서 떠나 주십시오. 그들은 한 영혼의 구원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예수님이 가져다 주실 치유와 구원보다 당장의 물질적 안위를 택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자신의 삶에 들어오시면 삶의 혁명이 일어나고 기존의 편안함이 깨질까 봐 두려워합니다. 죄를 지적받는 것이 불편하고 회개하라는 메시지가 부담스럽습니다. 주일에 교회에 나가는 것만으로 머리로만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여러분, 예수님이 진정 여러분의 마음속에 살아계십니까? 오늘 밤 이 시간을 통해 반드시 확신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도는 치유받은 사람의 간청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그분과 함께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주님, 저도 함께 가게 해주십시오. 하지만 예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집으로 돌아가라. 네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돌아가라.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너를 어떻게 불쌍히 여기셨는지를 모두 알려라. 예수님은 그에게 가장 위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바로 그의 변화된 삶 자체가 살아있는 간증이 되어 그가 살던 곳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증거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은 그렇게 오래 걸리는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르신 모든 사람들은 즉시 그리고 공개적으로 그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다면 망설이지 마십시오. 아주 작은 마음의 떨림이라도 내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작은 속삭임이라도 들린다면 바로 지금이 주님께 나아갈 때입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첫째, 참된 안식을 얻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둘째, 의의 옷을 입게 됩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게 만들지만 그리스도께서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으시고 하나님의 의라는 거룩한 옷을 입혀주십니다. 셋째, 온전한 정신을 회복합니다. 죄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왜곡시키지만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치유하시고 정결하게 하시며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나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었어, 너무 늦었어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마음의 문을 열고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제 삶의 폭풍 속에서 두려워하며 수많은 악한 것들에 사로잡혀 고통받아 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제부터는 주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진심으로 기도하셨다면 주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마음속에 들어가셨음을 믿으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사랑하시기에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결단하신 모든 분들과 여전히 인생의 폭풍 속에서 길을 찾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위로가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